왼손은 위로 당기고 오른손은 아래로 당길 거예요. 실제 그립을 잡고 왼손은 위로 당길 거고 오른손은 아래로 가는 거야. 이게 그냥 끝난 거야. 이러고 나서 흔들려 봐봐. 손목이 움직이지 않아. 그럼 갖다 놓고요. 그냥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그냥 치면 돼요. 안녕하세요, 박하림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고요. 자, 오늘은 야비한 숏게임을 준비했습니다. 이 야비한 숏게임은 바로 필드에서 써먹을 수도 있고 백 타 기준으로 열 타 또는 열다섯 타는 그냥 바로 줄어드는 신비한 아주 신박한 레슨인 거죠. 열여덟 홀 중에 백 타 기준으로 거의 한 두 홀이나 세 홀 정도만 파온을 할 수 있고 열다섯 홀 이상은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를 무조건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때 뒷땅 top ball만 일어나지 않고 그냥 안전하게 그린에 딱 올릴 수 있다. 그럼 열 타, 열다섯 타는 바로 줄어드는 거죠. 여러분, 가장 많은 미스가 나는 포인트가 뭐예요? 이 손목이 풀린다는 거야. 그래서 이 손목이 풀려서 뒷땅, 손목이 풀리니까 top ball, 이러니까 온탕 냉탕, 온탕 냉탕. <laughs> 그래가지고 여러분 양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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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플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손목을 통제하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손목 그대로 유지하고 손목 쓰지 말고 그대로 이렇게 해서 똑딱이처럼 치세요. 어깨로 이렇게 흔들면서 이렇게 치세요. 수많은 프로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 안다고. 근데 그걸 할 수 있으면 그게 아마추어냐고. 느낌, 어떻게 해야 되는 정확한 포인트를 잘 모른다는 거죠. 자, 오늘의 핵심이 뭐예요? 어프로치를 할 때 손목이 풀리지 말자. 손목이 풀리지 않은 방법은 손목이 좀 단단하면 되잖아. 근데 우리가 풀스윙을 갈 때는 그립의 악력이 세지면 안 좋거든요. 왜냐면 헤드도 뭐 털려야 되고 던져줘야 되고. 근데 우리는 숏게임이잖아. 숏게임이라는 건 같은 길을 가더라도 요만큼만 갔다 요만큼만 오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꽉 잡냐? 무작정 꽉 잡으면 어떻게 해요? 오히려 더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들 스윙만큼 중요한 게 정말 장비 컨디션입니다. 장비 관리가 안 되면 아무리 레슨을 받고 뭐 좋은 영상을 보더라도 실력 향상이 더딥니다. 특히 샤프트나 넥 이런 데 많이 부서지잖아요. 이런 파손 방지를 위해서 꼭 관리가 필요한데요. 제가 평소에 쓰는 그린솔 윤활 방청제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헤드가 녹이 쓸었다 그러면 스핀 컨트롤 좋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어, 이거는 이제 조금 상급자의 이야기인 것 같고요. 아마추어 분들은 녹이 쓴 웨지로 사용하는 거는 조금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그린솔로 이렇게 한 번씩 뿌려가지고 그냥 닦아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만약에 녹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뿌려가지고요. 쭉 뿌려요. 이렇게 닦아주시면 엄청 깔끔하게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같은 경우도 보세요. 세월의 흔적이 있지만 깨끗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드라이버를 맨 처음에 배우거나 아니면 초보자 때 뽕샷 엄청나게 많이 치잖아요. 이 뽕샷은 물로도 안 지워져요. 그리고 솔로 막 비빈다고 어떻게 돼요? 그럼 기스내가 나죠. 이럴 때는 그린솔을 뿌리고 닦아주면 스크래치 없이 자국이 제거되고요. 그리고 윤활 코팅까지 돼가지고 보호까지 해주는 것까지 되니까 여러분들 사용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 뽕샷 일부러 많이 쳐봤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뽕샷 자국이 있어요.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도 지워지지가 않아요. 이 뽕샷 자국은 공 페인트가 낀 거라. 여기에 요거를 싹 우리가 살짝만 뿌릴게요. 요만큼 많이 뿌릴 필요도 없고 이렇게 살짝 뿌리고요. 극세사 타올로 닦아주면 보세요. 완전히 깔끔해졌죠, 여러분. 보세요. 뽕샷 자국 없어지고 코팅 싹 되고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이 샤프트 안쪽에 녹이 발생이 되면 일관된 성능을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뒤쪽에 보면은 모든 그립에 구멍이 있거든요. 이 구멍에다가 요 그린솔 약 한 일 초 정도만 뿌려주셔도 녹 방지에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일관된 성능을 내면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린솔. 우중 라운드를 하고 이 녹 관리를 하지 않게 된다면 이 헤드 부분이 부러질 수 있습니다. 안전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으니까 제 구독자분들은 꼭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그린솔의 가장 큰 특점이 어떤 거냐면요. 다른 스프레이랑 달리 LPG 가스가 없어서 폭발 위험성이 없고요. 여름에 차량이나 골프백 안에 넣어도 안전합니다. 또 차가운 LPG 가스가 없어서 소재 변형도 없고요. 그리고 냄새 뭐 이런 거 없어요. 뭐 기능은 기본이고요. 냄새와 화재 안전성까지 챙긴 프리미엄 관리템 그린솔. 골프뿐만이 아니라 모든 일상생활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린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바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핵심은요, 그립에 있습니다. 제가 이거는 그냥 세라밴드를 준비했어요. 왜 세라밴드를 준비했냐면 눈에 보이지 않아. 어떤 얘기냐면 제가 이렇게 그립을 잡고 있어요. 그립의 악력이 힘이 일부터 십이라 그랬을 때 대충 몇 정도 돼 있는 것처럼 보이나요? 오른손은 몇 정도 있는지 보이나요? 잘 모르겠죠. 나만 안다고. 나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세라밴드를 준비한 거예요. 세라밴드는 뭐 이렇게 탄성이 있게 늘어나죠. 이게 그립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왼손은 위로 갈 거고 보세요. 오른손은 밑으로 내릴 거예요. 이렇게. 왼손은 위로 당기고 오른손은 아래로 당길 거예요. 그러면 실제 그립을 잡고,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이 팔꿈치가 접히면 안 돼요. 그립의 악력을 최소한으로 잡은 상태에서 위아래로 이렇게 찢어주는 거야. 자, 위아래로 찢어주면 그립의 악력이 들어갔다라기보단 손목이 조금 단단해지고 이 팔꿈치와 팔두까지 쭉 이렇게 펴지는 느낌이 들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아까 그냥 잡았을 때랑 위아래로 찢었을 때랑 그립의 변화는 여러분들이 손의 힘을 봤을 때 몰라요. 하지만 제가 뭐라 그랬어요? 나만 안다니까. 하는 사람 본인은 내가 어느 정도의 힘으로 딱 어, 이렇게 된 거야. 전 아래로 내리고 있어요. 그리고 위에는 위로 당기고 있어. 그럼 여기가 다 고정이 돼. 삼각형이 빡 이렇게 해가지고 딱 고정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제가 흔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손목 꺾여요? 손목 안 꺾이죠. 자, 이렇게가 아니라 제가 그냥 주먹을 꽉 쥘게. 꽉 쥔 상태에서 흔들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저도 이 흔들려요. 그러니까 꽉 쥔다라기보단 힘의 방향을 어느 방향으로 써야 되는지 그걸 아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왼손은 위로 당길 거고 오른손은 아래로 가는 거야. 이게 그냥 끝난 거야. 이러고 나서 흔들려 봐요. 손목이 움직이지 않아. 그럼 갖다 놓고요. 그냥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그냥 치면 돼요. 그 힘을 그냥 유지한 상태로 어깨로 휘둘리던 뭐 골반으로 흔들던 무릎으로 흔들던 흔들면 그냥 끝나는 거야. 잘 보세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제가 다시 보여줄게요. 이 세라밴드로 잘 보세요. 살짝만 당기면, 봐봐. 살짝만 당기면 자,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제가 보여주기 위해서 여기가 지금 구부러지는 거죠. 왼팔이. 원래는 구부러지면 안 돼요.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당기고요. 이렇게 잡고 흔들어. 그럼 손목 안 움직여. 근데 꽉 잡는다고 손목이 안 꺾이지 않아요. 이렇게 내리면 여러분들이 해봐야 알아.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그 맛을 안다고 꼭 해봐요. 완전 달라. 그럼 몸과 팔이 일직선으로 딱 가가지고 몸통 스윙이 되는 걸 느낄 수가 있어. 여기서 그냥 쳐요. 그냥 쳐요. 그냥 쳐요. 그러면 손목이 꺾이지 않아. 그냥 자연스럽게 공은 맞아서 나간다는 거죠. 그리고 뒷땅과 탑볼은 완벽하게 없어집니다. 그냥 연습하면 한 번에 느낌이 와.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무리 좋은 셋업과 아무리 좋은 연습 방법이 있다고 해도 공을 때리는 데 있어서 절대적인 공식은 하나 들어가 있어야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세요. 절대 가속돼야 된다. 공이 맞는 순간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러면서 점진적인 가속, 헤드의 속도가 가속이 돼야 되는데 공이 맞는 순간 임팩트를 주겠다 아니면은 잘못된 동작으로 인해서 어떻게? 이렇게 때리거나 멈춰버리는 동작이 있다면 손목이 풀리거나 아니면 이때도 미스샷이 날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몸의 세팅을 잡아 당겨 놓고 보세요. 잡아 당겨 놓고 절대적으로 가속을 시켜라. 이게 첫 번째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 거리 조절을 어떻게 하나요? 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딱 그냥 세 가지 솔루션을 드려요. 어깨, 골반, 무릎. 자, 무릎이 가장 적게 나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펴지지 않게 무릎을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밀고 있고 당기고 있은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무릎을 살짝. 그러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가장 적게 나가요. 무릎 다음에 어깨예요. 당기면 무릎 움직이는 양은 요만큼. 자, 그리고 어깨가 흔드는 양은 요만큼. 좀 커지죠. 자, 그렇죠? 어깨, 어깨. 그러면 거리가 조금 더 멀리 나가요. 그 다음은 어디냐면 골반이에요. 무릎 흔들었을 땐 요만큼, 어깨 흔들었을 땐 요만큼, 골반 흔들었을 땐 조금 더 요렇게 커지죠. 자, 그러면 골반의 느낌으로 들어서 가속, 골반의 느낌으로 들어서 가속 하면 조금 더 멀리 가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손목이 절대 풀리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스샷은 현저하게 줄어들 겁니다. 살짝의 top ball이나 아니면 두껍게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도 우리가 손목이 풀리면서 큰 미스는 없기 때문에 그냥 바로 써먹을 수 있어. 필드 나가면. 여기서 조금 더 응용을 하고 싶다. 조금 더 미스를 더 줄이고 싶다. 예전에 이렇게 클럽을 세우라 그랬지. 이렇게 클럽을. 클럽을 세우면 요 닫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열린다. 열리기 때문에 살짝 닫아준 상태에서 똑같이 좀 가볍게 서서 아래로 당겨주죠. 아래로 당겨주고 그 다음에 톡 치면 <laughs> 그냥 더 야비한 숏게임, 동반자들이 완전 싫어하는 이런 숏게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제가 오늘은 너무 간단하게 설명드렸어요. 그냥 위아래 찢으면 돼. 그냥 찢어놓고 여러분들의 그립의 방향으로 조금 더 힘이 들어가도 된다. 그러면 팔뚝까지 완벽한 삼각형을 이루면서 손목이 풀리지 않는 상태에서 살짝의 가속, 그리고 무릎, 어깨, 골반을 흔들면서 거리 조절을 하셔라. 저는 지금 오십팔 도를 들고 있는데요. 오십팔 도로도 오십 미터, 육십 미터까지도 할 수가 있습니다. 금방 응용이 돼요. 자, 이렇게 놓고 좀 이렇게 놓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치면 손목은 절대로 꺾이지가 않습니다. 찢어서 그냥 항상 일정하게 이렇게 흔들어 보고 동반자들 <laughs> 멘탈 털어버리고 스코어는 열 타, 열다섯 타 그냥 바로 줄여버리고 환호의 댓글을 다시면 됩니다. 자, 이상 박하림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박하림 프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오직 멤버십 회원들만 시청하실 수 있는 레슨 영상은 물론 멤버십 전용 온라인 레슨으로 직접 스윙을 진단해 드리는 맞춤 레슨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진행될 오프라인 이벤트, 골프 대회, 사은품 등 다양한 혜택도 함께 하실 수 있어요. 강요는 아닙니다. 하지만 가입하시면 꽤 괜찮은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